자, 문제 분석합니다. 연립방정식 이것을 만족하는 x의 값이 y 값의 세 배라고 할 때 상수의 a 값은 그랬네요. X의 값이 y 값의 세 배입니다. 자, 그러면 위의 식과 연립해서 x, y를 먼저 구할 수 있겠네요. 위의 식에 십을 곱하면 오엑스 마이너스 이와이는 십삼이 됩니다. X 대신 삼와이를 대입해 보겠습니다. 그럼 십오와이 마이너스 이와이는 십삼이 돼서 십삼와이는 십삼이니까 y는 일이 됩니다. 그때 x는 삼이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아래식에 x에 삼, y에 일 대입하면 a를 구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삼 에이 마이너스 이분의 이 마이너스 일은 삼입니다. 그럼 삼 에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삼이 되고요. 그럼 삼 에이는 이항시키면 이분의 칠이 됩니다. 그럼 a는 육분의 칠이 되겠네요. 정답은 이 번입니다.